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십사 년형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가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상태 좋고 에쿠스 자체가 고급 재질과 고급 가죽을 썼기 때문에 연식이 조금 돼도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게다가 이 차는 십사 년형이기 때문에 연식도 오래되지 않아 상태 좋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차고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신형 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디아이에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커튼, 블루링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reclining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에이치유디, 파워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브이디씨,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굉장히 깨끗하고 넓습니다. walk-in 시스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면 됩니다. 엘이디 라이트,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아마도 장기 렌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에쿠스 프리미엄급의 차량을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돌릴 정도로 큰 규모의 렌트카 회사는 많지 않습니다. 이 급은 대부분 장기 렌트이고요. 트렁크 교환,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무사고고요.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프리미엄 옵션에 꼭 필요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쿠스의 옵션 많기 때문에 충분하실 것 같고요. 연식도 괜찮고 신형 미션에 키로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금액도 동급 대비 최저가고요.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